10월 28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역대하 34장 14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힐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힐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요시야 왕이 통치하였던 그 18년에 우상을 척결하고 성전을 보수한 후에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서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힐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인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레위인들의 헌금 수거는 과거의 우상 숭배로 인해 중단되었으며 할 수 없었지만 성전의 활동이 다시 재개되면서 그들의 헌신을 통해 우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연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은혜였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전의 우상 숭배와 성전의 훼손으로 인해 율법책이 방치되고 보관이 소홀해졌지만 요시야 왕의 개혁운동 이 시기에 율법책을 발견한 것은 아주 의미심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더군다나 하나님의 진노를 담고 있었기 때문에 힐기야 제사장은 가볍게 넘길 수가 없었고 이 책을 서기관 사반에게 전달하여 요시야 왕에게 전해졌습니다. 죄악을 범했을 이전에는 율법책이 방치되어 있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며 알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이며 선물임을 알고 오늘 하루도 말씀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그 심각성에 놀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왕의 첫 반응은 옷을 찢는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은 율법책의 내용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시는 진노의 재앙임을 알게 되었고, 그의 반응은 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낮추어 통곡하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느끼며 진정으로 경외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 힐기야와 사반과 신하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묻고 찾으라고 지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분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열왕기는 요시야 왕의 명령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묵상하는 역대기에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라고 기록하며 북이스라엘의 남은 자들뿐만이 아니라 역대기를 다시 읽고 듣게 되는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 후손들 모두에게 들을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후손들은 자신들이 포로의 삶에서 선택받은 언약 백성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이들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연이 아니라 섭리임을 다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의 사람임을 깨닫고 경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시야 왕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신의 상태를 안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즉시 유다 예루살렘 장로들을 소집하여 자신이 알게 된 하나님의 뜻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 앞에서 요시야 왕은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며 온 마음을 다해 지키겠다고 공포하였습니다. 이 왕의 결단은 백성들의 결단으로 이어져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기를 참여하였습니다.
오늘 요시야 왕을 보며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자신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과 함께 나누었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 앞에서 결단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앞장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에게 주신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과 그 뜻으로 살아가는 신실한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며 숨기거나 잊어버리지 맙시다. 오늘 요시야 왕이 함께 나누고 결단했던 이 모습처럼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들을 함께 나누며 순종의 삶을 살도록 결단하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주신 그 은혜와 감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가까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소홀히 하며 은혜를 깨닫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도 말씀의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나에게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마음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심령의 말씀으로 개혁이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결단하는 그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